삼십 평대 아파트의 서울 예, 분양가가 십칠억이랍니다. 평균. 미친 거죠. 제정신이 아닌 것 같습니다. 왜 이렇게 분양가가 왕창 올라가는 걸까요? 그리고 이 삼십 평대 십칠억을 누가 분양받을 수 있나요? 대한민국의 서울에 사는 보통의 가구들이 그만큼 돈이 많나요? 아니라는 거죠. 이 제정신이 아닌 이 분양가를 이렇게 띄워놓고 사람들에게 상대적으로 좀 더 몇 억 깎아주면 싸다, 뭐 이런 느낌을 가지려고 하는 걸까? 아니면 미분양이 돼도 상관없다, 그냥 아예 그냥 가격 자체를 그냥 상한선을 높여놓으면 땡이다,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걸까요? 뭐가 맞는 걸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실제로 언론 뉴스에서는 이 서울의 서울 기준의 삼십 평대 아파트의 분양가가 십칠억이라고 하니 참 할 말이 없죠. 뭐 그렇게 부자들이 많나 봅니다. 뭐 결국 이렇게 되면 뭐 돈 있는 사람들, 능력 있는 사람들은 그 가격에 맞게끔 사는 거고, 능력이 없는 사람들은 분양 안 하는 거죠. 분양 안 받는 거죠. 어쩌려고 이러는 걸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아마 제가 볼 때는 서울 기준의 삼십 평대 아파트 지금 이제 평균 거래가가 십일월 기준에 십일억 한 육천쯤 된답니다. 지난 시월에는요, 십이억 한 사천쯤 됐답니다. 시월 대비 십일월에 서울의 아파트 평균 거래 가격이 십일억 육천으로 팔천만 원이 내려왔는데, 이게 이천이십오 년이 되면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그리고 하반기쯤에 얼마까지 내려갈까요? 제가 볼 때는 서울의 아파트 거래가 기준이 십일억이 아니라 십억이 아니라 구억대로 내려올 걸로 보여집니다. 심하면 구억, 팔억 뭐 이렇게까지 계속 내려갈 거라고 보는 거죠. 물론 이천이십오 년에 구억, 팔억까지 내려가진 않을 거예요. 이십오 년에는 한 십억 초반 뭐 이 정도까지 될 거고, 이십육 년, 칠 년, 팔 년 이쯤 되면 아마 서울의 아파트 평균 거래 가격이 구억, 팔억, 칠억, 뭐 육억 이렇게까지 우르르 내려갈 거다라고 봅니다. 뭐 대략 한, 한 칠억 정도까지, 칠억대까지 내려가지 않을까라고 보는데요. 그래도, 그래도 아마 여전히 비싸다라고 사람들은 생각할 겁니다. 우리가 지금 주변에 아파트 가격이 너무 많이 올라 있어요. 문재인 정부 시절에 한 두 배, 세 배, 네 배, 다섯 배 오른 데도 되게 많죠. 제정신이 아니었던 겁니다. 칠억 하던 게 이십억 되고, 오억 하던 게 십오억 되고, 팔, 구억 하던 게 삼십억, 사십억 됐으니까 말 다 한 거죠. 이러한 말도 안 되는 짓거리들이 지난 정부 때 벌어졌고, 집값 진정 좀 시키라고 윤석열 드러났, 윤석열 세워놨더니 이상한 계엄 저질러 가지고 부동산 시장 순식간에 초토화시켜놨죠. 이게 지금 현재 상황입니다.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겠습니까? 어떤 생각을 가지고 움직일 수 있는 걸까요? 참 많은 고민들, 많은 염려들이 생깁니다.
그런 염려와 고민이 생기는 건 당연한 거고, 앞으로 우리는 더욱더 우려스러운 상황을 맞이할 것 같습니다. 부동산 관련해서는 이 몇 년간 거래가 아예 없을 겁니다. 거래가 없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? 경매로 와장창 물건들이 쏟아져 나오겠죠. 이게 좀, 이게 어떤 식으로든 바로 되려면 좀 사람들이 가격을 좀 정상적으로 내려놓고 저 부동산 시장에 장난치는 놈들이 없어져야 되는데 여전히 장난치는 놈들은 많죠. 신고가 행렬이다라고 개소리하면서 계속 가격을 뻥튀기 해놓은 놈들이 너무도 많습니다. 예, 그런 놈들이 이제 좀 사라지고 예, 부동산 시장에 좀 제대로 된 가격으로 좀 낮춰서 내려놓는 사람들도 많아져야 되는데 그게 금방 될 것 같지는 않고요. 이십오 년에도 안 되고 이십육 년에도 안 되고 빨라야 한 이천이십칠 년 말쯤부터 되지 않을까라고 보는 거죠. 적어도 지금으로부터 한 삼 년 뒤쯤이나 부동산 가격이 좀 그래도 내려가서 좀 사람들이 살만한 가격으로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겁니다. 그러니 좀 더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금방 되지 않는다라는 걸 받아들여야죠. 인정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잘 좀 생각하고 천천히 결정하는 게 맞겠다라고 생각합니다. 살아가는 우리네 삶이 어떻게 어떤 식으로 흘러갈지는 좀 더 두고 봐야겠죠. 심사숙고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금방 뭔가가 해결되지는 않으니까요. 좀 더 두고 보고 기다려보고 지켜보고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내가 감당할 수 있는, 이 받아들일 수 있는 정도의 가격이 될 때 그때 살지 말지를 결정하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겁니다. 그리고 지금은 더더군다나 사람들이 부동산을 살지 말지에 대한 고민이 아니라 먹고 사는 생계가 더 우선입니다. 그래서 더 조심하고 더 이제 꺼려하는 거죠. 지금 부동산을 살지 말지 고민을 안 한다라는 겁니다. 저도 마찬가지고요. 지금은 우리가 더 우려하고 염려하며 이 현실을 어떻게 좀 헤쳐나가야 될지 그런 쪽에 좀 더 관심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. 그래서 부동산 관련해서 앞으로 몇 년간은 좀 힘들 것 같다라는 겁니다. 어떻게 하겠습니까? 받아들여야죠. 인정해야죠. 그런 와중에 또 살아가야 되는 것 같습니다. 살아가는 우리는 현실이 참 쉽지 않네요. 되게 힘들고 되게 고민스럽습니다. 걱정스럽고요. 그런데 어떻게 하겠습니까? 또 감내하고 견디고 또 받아들이면서 또 나아질 때까지 기다려야죠. 그런 모습이 제일 필요한 것 같습니다. 무리하게 서둘러서 조급해하고 욕심부리고 이러지 않아야 될 것 같다라는 겁니다. 서두르고 조급해하면 당하는 것 같습니다. 그러니 좀 더 심사숙고하고 예의주시하고 기다리고 두고 보는 게 제일 좋겠다라는 거죠. 그리고 아무리 언론에서 말도 안 되는 소리를 떠들어댄들 그런가 보다 하고 잊어버리는 게 낫겠습니다. 괜한 조바심이나 괜한 두려움 가질 필요 없다라는 겁니다. 그저 두고 보고 살펴보고 기다리는 것만이 제일 현명한 모습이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. 원하는 가격이 올 때까지 기다린다. 기다리고 또 기다린다. 이런 자세가 제일 필요한 것 같습니다. 두고 보면 알겠죠. 기다려보면 알 것 같습니다. 좀 더 두고 보는 게 제일 나은 모습 같다라는 겁니다. 차근차근 두고 보면 제일 나은 때가 언제인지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서두르지 않고 천천히 천천히 또 천천히 기다리고 또 기다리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런 게 제일 필요한 게 지금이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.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 뭔가가 빨리 해결되거나 빨리 변하지 않습니다. 시간이 제법 걸립니다. 그 시간을 감당하고 기다릴 줄 아는 사람이 제일 나은 것을 가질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러니 지금은 서두르지 말고 천천히 두고 보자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. 조급해하면 지는 거다. 천천히 기다리고 또 기다리고 두고 보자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. 그런 마음가짐이 우리의 삶을 좀 그래도 괜찮아지게 하는데 훨씬 이로운 모습인 것 같습니다. 천천히 두고 보자고요. 기다리고 또 기다리면 괜찮아질 때가 올 것 같습니다. 그러니 두고 보고 또 두고 보고 기다리고 또 기다리면 되지 않겠나라는 겁니다. 절대 서두르지 말자. 와신상담하고 절치부심하고 기다리고 또 기다리면 괜찮아질 것 같다 라고 생각합니다. 이상입니다.